리브메이트 앱에 나와 있는 이벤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저번에 했던 로블록스에서 하는 미션들, 그건 이미 제가 다 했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를 내려보면 서머 헌터라고 에버랜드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이벤트를 하는 방법은 우선 이벤트 위치가 나와 있고요. 몬스터 4마리를 찾아서 QR코드를 찍고 NFT로 등록해서 선물을 얻는 방식입니다.
몇 점 필요하신가요?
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 청소년 하나요.
청소년 한 분이요. 에버랜드 오신 거 맞으실까요?
네, 에버랜드요.
네, 저희 청소년 인증하실 수 있는 학생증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아, 그거 지금 있진 않은데 어떻게 할까요?
학교 반 단톡이나 뭐 교복 입고 찍으신 사진이나 이런 것도 없으신가요?
아, 잠깐만요. 아, 괜찮습니다.
네, 현금 영수증 필요 없으시고요.
네.
저희 19,000원 거슬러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입장권 이건가요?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도착할 때 1시 반이어서 쿠폰 쓰고 점심 먹으려고 내려가는데, 근데 이때 뭔가 기온과 습도가 되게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래도 뭐 어찌겠습니까? 어차피 여름 중에는 한번 가야 되는데 날씨가 더워도 그건 어쩔 수 없죠.
자, 다같이 소리 질러. 그래, 너희들은 이 순간을 즐겨. 우리는 이렇게 패배해 돌아가지만 반드시 다시 올 거야. 바람을 위해.
반반만을 잘 피해서 게임에서도 있었던 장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방탈출을 하는데 게임에서는 카니발을 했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너프건을 가지고 쏘는 곳인데 게임에서는 여기가 그냥 식탁하고 의자가 있는 쉼터였습니다.
되나요?
이거 하나 맞으신가요?
네.
결제 완료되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인식 될까요, 이거? 이거,
외상 결제세요?
네, 이거거든요.
빨대 몇 개 드릴까요?
하나 주세요.
하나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주문 도와드릴까요?
아, 드디어 참가.
여러분, 제가 이제 정원을 충분히 돌아본 것 같아서 아까 리브메이트 이벤트 하던 곳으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막 올라가면서 에버랜드의 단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저희 사람이 좀 많아졌네.
단점이 뭐냐면 그늘이 없어요. 올라가면서 땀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이날 목요일에 에버랜드를 갔는데 하필 이날이 좀 많이 더운 날이었나 봐요. 올라가면서 고생 좀 했습니다. 근데 장점도 하나 발견했습니다. 올라가면서 화장실을 한번 왔다 갔는데 화장실이 추울 정도로 시원합니다. 천장에 신형 에어컨이 달려있더라고요. 에어컨만 있는 게 아니라 화장실 리모델링을 한번 했는지 전반적으로 내부가 깨끗했습니다. 나중에 다른 건물도 들어가 봤는데 건물 내부는 다 시원하더라고요. 에버랜드의 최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뭐야, 저쪽 계단도 있어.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네 가지 다 확인되셨고요. 카메라 어플 한 번만 켜주세요.
잠깐만요. 여기서
네, 여기서 주소로 들어가시면 자동으로 선물 추첨 들어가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로그인을 하고
노란색 보시면 네, 핀 버튼 나오셨고요.
네,
상세 보기 들어가셔서 저희 수량 파악 때문에 본인 인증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네, 확인되셨고 홈 버튼 다가가시면 돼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서머헌터 핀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되네요. 다른 것도 많은데 저는 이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자세히 알고 온 것도 아니고 그냥 어쩌다가 한번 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참가한 거에 의의를 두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에버랜드 현장 이벤트까지 모든 걸 다 마무리했습니다. 로블록스에서 우연히 찾아서 착실하게 보상을 모으기 시작하다가 결국 현실 에버랜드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네요. 5년 만에 에버랜드 오면서 안 보이는 것도 보이기 시작하고 이렇게 혼자 오는 건 처음이라 좋은 시간 알차게 보낸 느낌입니다. 비록 날씨는 물 500ml를 두 병을 다 마실 정도로 더웠고 놀이기구도 줄이 너무 길어서 하나도 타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원래 목표였던 쿠폰 쓰기하고 이벤트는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 볼거리 먹거리도 많이 즐겼으니 아깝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에버랜드 이벤트물은 여기까지이며 여러분들도 에버랜드 꼭 오셔서 선물도 얻고 이벤트도 즐겨보세요. 저는 남은 시간 잘 보내다 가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네, 지금 가면 한 1시간 점점 빠질 걸.